배우 고현정이 가족들에 대한 애틋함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24일 tvN 유퀴즈 온 더 블럭 측은 고현정의 예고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예고편에서 유재석은 누나 들어오시는데 깜짝 놀랐다라며 고현정의 아우라에 감탄했습니다. 이에 고현정은 누나라고 해줘서 너무 좋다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무려 15년 만에 토크쇼에 출연하는 고현정은 예능을 너무 등한시했다. 실은 내가 예능 출신이다. 무한도전 나가는 것도 많이 상상했다. 저렇게 말하면 더 재밌을 텐데 싶었다. 전국구 토크가 얼마만이냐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고현정은 가족 생각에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고현정은 전형적인 K장녀였다. 너무 고맙고 정말 미안한 건 제 가족이다. 너무 박했던 순간이 많다며 울컥했습니다. 고현정이 출연하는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은 오는 27일 저녁 8시 45분에 방송됩니다. 한편 고현정은 1995년 정용진 신세계 회장과 결혼했을 해 일남 일녀를 뒀으나 결혼 8년 만인 2003년 이혼했다. 아이들의 양육권은 정용진 회장이 갖고 있습니다. 고현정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신혼 시절의 추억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지난 5월에 공개된 브이로그에서는 그녀가 도쿄에서 일정을 소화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고 자막을 통해 도쿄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도 전했습니다. 그녀는 도쿄는 언제나 그랬어요. 항상 마음이 바쁘게 쫓기듯 돌아다녀야 했고 다음에 다시 오자며 아쉬운 마음을 품곤 했지만 그 다음 방문까지 9년이 걸렸네요. 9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도쿄를 진정한 여행으로 느끼지 못했어요 라고 회상했습니다. 고현정은 1995년에 결혼한 후 연예계를 떠나 도쿄 니혼바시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약 3년을 보냈는데 아는 사람도 거의 없었고 익숙한 곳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밖에 나가 무언가를 하는 것이 어색하게 느껴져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냈다고 합니다. 함께 있어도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았다고 회상했죠. 고현정은 도쿄에서야 비로소 혼자 밥을 먹고 혼자 물건을 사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둘이 있었지만 결국 혼자였던 그 시간을 견디는 용기가 필요했던 곳이 바로 도쿄였다 고 덧붙였습니다. 고현정의 이혼 당시 여러 소문들이 떠돌았는데 그중 하나가 시댁에서 왕따를 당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고현정 씨와 정용진 씨는 여행을 통해 처음 만나 사랑에 빠졌고 결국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지만 정용진 회장의 어머니인 이명희 회장이 이 결혼을 강력히 반대했다는 소문이 있었죠. 결혼 생활 중에는 여러 가지 논란이 불거지기도 했고 그로 인해 고현정 씨에게 불리한 조건으로 이혼을 권유받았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고현정 씨와 관련된 이 위자료에 대한 여러 소문 중 하나가 특히 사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어요. 그 이야기란 바로 그녀가 인사동 스타벅스의 소유주라는 것이었죠. 왜 하필 인사동 지점이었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한 이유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소문은 상당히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스타벅스 코리아는 신세계와 미국 본사가 각각 50%씩 지분을 보유한 합작회사였기 때문에 특정 매장을 개인에게 소유권을 넘기는 것은 구조상 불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이 소문은 사실과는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의 지분 문제나 주주 간에 얽힌 사안은 단순히 나눌 수 있는 물건처럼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신세계 백화점을 요구했으나 대신 스타벅스를 받았다는 식의 소문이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결국 실제로 지급된 위자료는 당시 기준으로 약 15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고현정과 결혼한 후 정용진 회장의 재산이 상당히 증가했으며 두 사람 사이에는 자녀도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많은 사람들은 15억 원이 너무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사촌인 이건희 회장의 장녀 이부진과 이무재의 이혼 소송에서 이무재가 받은 141억 원에 이르는 위자료와 비교되면서 이러한 의견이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2009년에 방영된 무릎팍도사에서 고현정 씨가 했던 발언을 보면 그녀와 남편 사이가 그렇게 나빴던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당시 고현정 씨는 정말 많이 사랑했었고 사람만을 생각한다면 다시 결혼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두 사람의 유머 코드가 잘 맞았다는 점도 관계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남편과 관련된 루머에 대해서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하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에 굳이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걸 깨달았다 는 솔직한 심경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는 내가 22살, 그가 25살로 서로 너무 젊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연애할 나이에 우리는 서둘러 결혼을 선택했기 때문에 준비가 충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가 좀 더 능력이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며 스스로를 탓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정용진이 이혼한 후 오랜 기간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일화는 그의 어머니한 염한 어머니인 이명희 회장이 방황하던 아들에게 꾸지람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정용진에게 정신을 차리고 사업에 집중하라는 의미에서 한겨울에 한남동 집에서 양재동에 위치한 이마트 양재점까지 뛰어서 출퇴근하도록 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고현정의 인터뷰나 방송에서 그녀가 아이들을 얼마나 그리워하는지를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혼 이후로 자녀들을 한 번도 만나지 못했다고 말할 정도로 그리움이 큽니다. 특히 SBS 플러스의 프로그램인 현정의 틈, 보일랑 말랑에서 그녀는 아이를 임신했을 당시의 기쁨을 회상하며 이야기하고 어린아이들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장면에서는 그녀의 깊은 모성애가 잘 드러납니다. Dear My Friends가 종영된 후 고현정 씨가 자녀들과 재회하는 듯한 모습이 인터뷰에서 포착되었습니다. 이혼 후에도 부모와 자녀 간의 만남을 법적으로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고현정 씨가 자녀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재벌 가문이든 아니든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법적으로 보호받고 있으며 따라서 고현정 씨가 원한다면 자녀들을 만나는 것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고현정을 둘러싼 여러 루머 중 하나는 재혼설이었는데요. 지난해 2월 몇몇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영하와 고현정이 펜트하우스에서 함께 살림을 차리고 있다는 주장을 담은 영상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유튜버들은 이영하와 고현정이 정식 재혼 절차 없이 동거 중이라고 전하며 두 사람의 소속사가 사생활 보호를 이유로 공식 입장을 내지 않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해당 정보는 고현정의 소속사 직원에게 확인한 것이라며 고현정이 신혼을 만끽하기 위해 배우 생활을 그만둘 것이라는 터무니없는 주장까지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이 영상들은 모두 조회수를 노린 허위 정보로 판명되었습니다. 유튜버들이 언급한 재혼, 동거, 은퇴, 신혼집 관련 내용은 모두 근거 없는 소문에 지나지 않았으며 양측 소속사에서도 전혀 확인되지 않은 사실임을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가짜뉴스를 접한 일부 대중이 여전히 이를 사실로 믿고 있어 당사자들에게 불필요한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고현정은 선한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발휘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2018년에는 그녀의 화장품 브랜드 수익 전액을 심장병 어린이의 수술비로 기부하였으며 모교에도 학교 발전 기금으로 1억 원을 쾌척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에 대한 평판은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지만 스태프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2009년 드라마 선덕여왕 촬영 당시 광고 모델로 받은 닌텐도 DS 150대를 스태프들에게 선물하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후에도 드라마 대물과 영화 미스고 촬영 시 밥차와 선물을 준비하여 스태프와 후배들에게 각별히 신경 썼다는 미담이 이어졌습니다. 2021년에도 이러한 따뜻한 이야기가 계속 전해졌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